예, 오늘 이 아침에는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본문을 나눕니다. 먼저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함께 주목하겠습니다. 들어보십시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아멘. 자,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너희도 선함이 가득하고 지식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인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래서 어지간한 믿음의 주제에 대해서는 서로서로 그런 어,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나눌 수 있을 정도의 어, 그 정도로 성숙한 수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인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러나 내가 이 서신을 쓰는 것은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그러니까 아는 것도 다시 한번 사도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계시의 복음을 다시 재정립해서 더 견고하게 세우려는 데 목적이 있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좋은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좋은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마음을 통하는 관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격적인 관계, 지식에 의해서 단순히 지식적인 그런 어, 어떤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 그 안에는 내용에는 지식이 있지만 기계적인 관계가 아니라 마음을 통하는 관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자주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가끔씩 어, 어떤 부류의 성도들과 이렇게 교제를 나눌 때 어, 드는 생각은 무엇이냐면, 마치 우리 자라날 때 그 사춘기 때 그런 어떤 과민한 그런 부모의 말만 하면은 어떤 그 어떤 과민한 반응을 보이는 그런 에, 시즌이 있잖아요. 마치 그런 어, 과민한 반응을 보이는 세대와 같은 반응을 보일 때가 종종 어, 있습니다. 어, 어떤 영적인 권면을 하면, 목회자로서 권면을 하면 어, 그거 누가 모르냐라는 식으로 이렇게 반응하거나 어, 대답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근데 우리 이렇게 성장기 때 보면은 그거 누가 몰라? 그거 누가 몰라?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아는 것처럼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지 않는 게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부모는 또 이렇게 한마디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과정이 이제 있게 되는데, 어, 가끔씩 보면은 그런 이제 삶은 따라오지는 않는데 이제 지식적으로는 이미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요즘 어, 세대의 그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어, 과거의 그런 우리 어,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와 좀 다르기 때문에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어, 기독교 교리에 대해서 굉장히 능통하고 있는 성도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훈육이 그리고 영적인 권면이 잘 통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이미 자기도 알고 있다 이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건대 좋은 그런 목자와 양떼의 관계는 어, 양떼를 챙기는 목자와 그리고 목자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성도의 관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목자는 어, 양떼가 지금 직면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늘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바르게 세울 수 있을까? 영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늘 고민하는 어, 그런 목자. 그 양떼는 어, 목자가 어떤 그런 어, 마음의 표현을 했을 때, 아, 이것이 목자의 마음이구나. 이것이 나를 염려해주는, 그리고 나를 바르게 세우고자 하는 목자의 마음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서로 신뢰하는 관계가 될 때에 교회는 아름다운 모습, 예, 정말 분쟁과 그런 갈라섬이 없는 그런 아름다운, 그 누구도 쪼개놓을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갖추어 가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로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여기서 굉장히 그 주목이 되는 소절은 어디냐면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바로 바울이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방 교회에 이렇게 복음을 나누는 목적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는 목적이다 라는 것을 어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이 대목이 굉장히 은혜가 있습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 바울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여기 가만히 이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드린다는 이 대목을 묵상하게 되면 바울의 열정이, 뜨거운 열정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영혼을 향한 뜨거운 사랑 뿐만 아니라 인간에 대한 그 성도에 대한 뜨거운 애정, 사랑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충성심, 그들을 왜 그렇게 양육하고자 하는 열의로 불타고 있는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겨주신 본분, 직분이기 때문에 다메섹 도상에서 죄인 중에 괴수였던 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라고 부르시면서 그를 어둠에서 빛으로 끌어내셔서 그에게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안수하셔서 눈에서 비늘을 벗겨내시고 어둠에서 광명 찾게 하신 그 주님에 대한 충성심이 여기 묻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을, 성도들을 그냥 단순히 이렇게 끌어모으는데 그 바울의 그런 목회 사명의 그 초점이 있지를 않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지금 몇 명 출석하고 있어. 이것이 바울의 궁극적인 사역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또 이렇게 이게 참 음, 신앙이라는 것이 균형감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마치 도가 트인 사람처럼 아, 교회 숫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전혀, 그러니까 어, 그것이 본질은 아니지만 전도의 사명을 팽개친 사람들이 늘 핑계거리로 삼는 용어가 무엇이냐면 아, 숫자는 상관없다. 근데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 역사하기 시작하면 사람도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믿는 자의 수가 더해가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그 영혼 전도에 대한 갈망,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믿는 자의 수가 더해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것이 결코 교회의 본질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그냥 단순히 사람 머릿수만 계속 채워내는데 마치 이렇게 버려진 아이들처럼 그렇게 어, 길러낸다면 그것은 진정한 목회의 그런 어떤 어, 방향성, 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람 수만 많아지면 뭐 하겠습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쭉정이고 헌신할지도 모르고 전혀 수년이 지나도 눈곱만 치도 성장하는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그 많은 사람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근데 바울의 그런 목회의 초점을 보십시오. 사람들을 단순히 어, 중생하고 이렇게 교회의 일원으로 삼는 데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흠없는 제물로 길러내는 것입니다. 마침내 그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 설 때에 흠없는 제물로 설 수 있도록, 예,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맞이하는 심판대가 두려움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을 길러낸다라는 것이죠.
예. 제물을 길러낸다라는 것, 양떼 하나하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좋은 꼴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고, 그래서 아름다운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고 헌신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군사들로 길러내는데 자신의 인생을 다 쏟아붓는 것입니다. 이 대목을 보면은 어떤 바울의 목회를 통한 사심이나 지배욕 이런 것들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대가 요구하는 목자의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저를 비롯해서 오늘날 목회를 하는 모든 한국교회 목회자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되어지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바울이 자랑을 한 가지 하는데 바울의 자랑을 좀 살펴보면 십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시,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십팔 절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가마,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바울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한다. 바울이 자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랑할 것 없다. 솔직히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서 사용하신 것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라는 뉘앙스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내가 병자를 몇 명을 고쳤고 내가 얼마나 능력을 행했고 많은 사람들을 이끌었고 거기에 대한 어떤 어떤 물량적인 어떤 자랑거리, 그런 것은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는 도구였을 뿐이라는 것이죠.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외에는 자랑할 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보면 바울이 그렇게 이방인들을 주께로 인도하는데 사용했던 사역의 도구들, 사역의 동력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라고, 어떤 것들을 통해서 바울이 역사를 이루었는가? 그 일은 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역의 동력들을 좀 정리해 보면은 여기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이 어떤 것들을, 어떤 도구들을 사용해서 통해서 복음의 진리를 증거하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로 그렇게 세워갔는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우리 시대에 우리가 회복해야 될 영성, 사역의 도구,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통찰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겠죠. 첫째는 말입니다. 말과 행위로, 말이라는 것은 진리를 담는 도구인 것이죠. 복음의 능력의 첫 번째 요소는 무엇이냐면 말인 것입니다. 말로 예, 선포하는 것이죠. 복음을 선포하는 것을 통해서 영적인 감화를 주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에 말씀을 선포하는 것만큼 위대한 도구는 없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가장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완악한 심령을 깨뜨리는 도구로 사용하셨던 것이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이 말에 말씀을 담아서 선포하게 하시는 것, 권면, 케리그마, 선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는 행위입니다. 행위는 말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도구죠. 말만 있고 행실이 정 다르다면, 따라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의 전하는 말의 내용이 진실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가만히 보면은 이 말과 행위가 서로 갈라섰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해요. 말만 있으면 뭐하냐? 행위가 중요한 것이다. 행위로 진실성, 복음의 진실성을 드러내야 되는 것이다. 그러면서 말은 걷어치워버리고 오직 실천적인 신앙만 중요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그것도 한 가지 오류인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진리가 선행되지 않고 먼저 오지 않고 자기 행실이 어, 우위에 점하게 될 때 그것은 자기 의로 전락하게 되고, 또 복음의 원리를 외면한 채 어, 그릇된 어, 그런 어떤 어, 어떤 도덕적 요구만 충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유혹에 빠질 위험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부류는 말만을 강조합니다. 워낙 이제 행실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자꾸 뭐 사회, 사회복음이니 뭐 이런 자꾸 엇나간 쪽으로 이렇게 계속 나가니까 이제 그것을 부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말씀이면 된다. 말이 최고다. 말씀이 최고다. 그러면서 행실을 부정해 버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것은 시대가 낳은 착오일 뿐이지 성경 어, 원본에는 말과 행위가 같이 따라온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표적과 기사가 이제 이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표적과 기사는 무엇입니까? 사도됨의 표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입증하는 요소인 것이죠. 이것도 행위와 마찬가지로 진리를 입증하는 하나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요소에 있어서 굉장히 어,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 진리와 이 기적이 갈라섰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체감적으로 말씀드리면, 장로교는 죽어라고 진리를 외치고 오순절은 죽어라고 기적을 외치는 그러한 상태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어, 이게 서로 한 덩어리였는데 그것을 이제 분파적인 싸움으로 떼어내버린 것입니다. 근데 이제 어, 나는 장로교인이야 라고 이렇게 내세울 때에 거기에는 어느 정도 지적인 우월, 우월감을 내세우는 용어거든요. 나는 오순절하고 달라. 나는 저렇게 머리 없는 사람들하고 달라. 이런 것을 내세울 때 이제 주로 나는 장로교인이야, 이것을 내세우는 것이고, 그러나 능력이 없는 그런 그냥 말뿐인 기독교로 전락하는 것도 기독교가 굉장히 아주 비참한 상태로 떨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렇게 능력을 외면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말씀을, 진리를 외면한 채 그 경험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그런 신앙의 태도가 엇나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제껴놓은 은사주의자들의 그 폐단이 무엇입니까? 엉뚱한 소리를 자주 하고 실수를 너무 자주 해요. 그렇다고 해서 좋은 것들을 버리는, 버리, 버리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엇나간 것이 있다면 바로 세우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 사실 아십니까? 어, 기독교 초기에 이단들과 대적해서 싸웠던 기독교 교리를 정립했던 인물들이 어, 주로 사막의 교부들로 알려졌던 사람들인데, 이들은 주, 어, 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신비주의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단순히, 단순한 신비주의자들이 아니라 어떤 철저하게 그 교리를 정립할 정도로의 어떤 지성이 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보면은 칼빈이 교사로 삼았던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베르나르라는 인물이 자꾸 이렇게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 베르나르의 글과 가르침을 칼빈이 재정립하면서 다시 개혁적으로 더 이렇게 어, 원숙하게 그렇게 정립을 해놓은 것이 기독교 강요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죠. 이 베르나르라는 인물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그도 굉장한 지성인인 동시에 신비적인 요소에 어, 몸담고 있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어떤 기적의 요소를 그가 경험하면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역사의 사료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과제는 무엇이냐면 어, 이런 신앙의 요소를 그리고 어떤 영혼을 변화시키는 복음 전파의 그 도구를 해서, 그 회복하는 요소에 있어서 통전적인 이해를 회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성경적인 진정한 어떤 편협한 교파적인 요소를 우리가 어, 고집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성경적인 요소로 회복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이런 성령의 도구들, 영혼을 구원하고 양육하고 세우는 데 필요한 성령의 도구들을 우리 세대가 회복해야 될 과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린 근데 바울이 지니고 있었던 모든 것을 잃어버린 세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던 영혼을 향한 뜨거운 열정, 그리고 그가 사용했던 능력의 도구들, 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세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것을, 이것들을 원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성도 여러분, 자원하십시오. 내 안에 바울의 열정을 회복하고 바울의 능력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속된 꿈을 쫓고 있습니까? 아직도 세속적인 것들을 인생의 가치로 삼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가치, 진정한 지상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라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 붙잡는 세대에게, 한 영혼을 향한 불타는 소망을 가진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날 하늘의 능력, 하늘의 권능을 베푸실 것을 믿고 바울이 소유했던 열정과 그 능력을 회복하기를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